배우 박보영의 청초하고 맑은 매력을 담은 광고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컷을 공개됐다. 공개된 사진 속 박보영은 특유의 부드러운 미소와 투명한 피부로 한 폭의 그림 같은 장면을 연출했다. 햇살 가득한 제주 해변에서 진행된 촬영에서 박보영은 내추럴한 스타일링과 바다의 푸른빛이 어우러져 보는 이들에게 마치 시원한 바닷바람을 전하는 듯한 상쾌함을 선사했다. 이번 화보는 박보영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생수 브랜드의 여름 캠페인 일환으로 제주의 맑고 푸른 바다와 자연 속에서 촬영이 진행됐다. 공개된 비하인드컷에서 박보영은 바다를 배경으로 맑은 눈빛과 청량하고 러블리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순백의 롱 원피스에 니트 소재의 라이트 블루 베스트를 매치해 서머 룩을 완성한 박보영의 더 많은 비하인드컷은 BH엔터테인먼트 공식 SNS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한편 박보영은 현재 tvN 토일 드라마 미지의 서울에서 쌍둥이 자매 1인 2역으로 열연을 펼치고 있다.